영탁 화이팅! 야, 저한테 기회를.
아, 옆에 누구예요? 옆에 누구예요?
다시 가.
잠깐만. 아, 옆에 누구예요? 옆에 누구예요?
다시 가.
아, 저희 남편이 영탁 씨 팬이에요.
아, 남편이 영탁 팬이야.
잠깐만, 그러면 이 전화기는 누구 거예요?
아, 이 전화기 누구 겁니까?
아, 제 전화예요. 저는 이찬원 씨 화이팅!
아, 다시 실패. 다시 실패.
그러니까 이게 진짜 집안에서도 엄마 픽 다르고 아빠 픽 다르고 가족이 다 달라.
요거 재밌네. 재밌게 맹글었어.
아주 재밌게 맹글었어.
예, 영탁 씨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예, 두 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영탁이야.
예, top seven 가운데 어떤 사람을 좀 응원하셨었는지.
저 영탁 씨요.
영탁. 예. 네네.
아니, 도대체 대구에 계시는 분들은 내가.
네.
첫째 언니는 누굴 좋아하시나요?
영탁이요, 영탁.
아, 나는 아니네. 아.
아니야. 둘째가 또 좋아할 수 있어.
막내는 누굽니까? 막내.
저는 원래 찬원 씨 엄청 팬이었는데 중간에 조금 방향을 틀어가지고.
네. 아, 방향 틀었어요. 찬원에서 방향 틀었어. 누구예요?
저도 막걸리 한 잔에 영탁.
막걸리 한 잔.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영탁!
영탁!
그리고요.
한 명 더.
네. 아이는요.
네, 4살짜리는.
찐이야 팬이에요.
찐이야 팬이야.
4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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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살.
가족의 70%가 top seven 쪽에 있었는데 어머님은
그러니까요.
또 부산 어머님들은 또
영탁 오빠 사랑해요.
영탁 오빠 사랑한대.
갑자기 영탁.
네 소리가 안 돼. 나는 호중이 오빠. 내가 신청하고 영탁이 오빠 목소리 좀 들어. 호중이 오빠.
호중이 오빠.
손님이 지금 손님이 영탁이 팬이랍니다.
네. 아, 손님은 영탁이 팬.
영탁이 팬이고 동생은 누구 팬이에요?
네네.
나도 영탁. 영탁 씨 팬이랍니다.
자.
이모님들이 미용실에서 파마다. 나도 영탁.
예, 예. 염색도 하시고 파마도 하시고.
영탁이 미용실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.
예, 미용실에서 영탁 씨 막걸리 한 잔이 너무 좋다고 팬이랍니다.
그러니까
지금 파마 손님들이.
파마 하시다가.